역사에서 실제 사용된 가장 무서운 형벌 TOP 10, 10 물고문. 과거 여러 지역에서 사용된 방법. 입과 코에 강제로 물을 붓는 방식으로 질식할 듯한 고통을 줌. 구손가락 분쇄기. 중세 유럽에서 사용된 형벌로 손가락을 천천히 눌러 부러뜨리는 기구. 작은 부위지만 극심한 고통 유발. 팔철의 처녀. 중세시대 고문장치 안쪽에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 몸을 찔러 심한 고통을 줌. 칠거미 고문. 고대에서 사용된 방법으로 손과 발을 묶고 천장에 매달아 천천히 신체를 늘려 찢어버림. 6 황금 황소. 고대 지중해 지역에서 사용된 처벌법 속이 빈 황소 조형물 안에 사람을 넣고 불을 피워 내부에서 익히는 형벌. 5 거꾸로 매달기. 고대와 중세시대에 걸쳐 사용된 방법. 피해자를 거꾸로 매달아 피가 머리로 몰리게 하고 천천히 질식하게 만든. 사톱 형벌. 몇몇 지역에서 사용된 극단적인 처벌법으로 거꾸로 매달아 몸을 톱으로 천천히 절단. 삼가시 의자. 유럽에서 고문 도구로 사용된 의자. 수많은 금속 가시가 박혀있어 앉아있는 것만으로 극심한 고통 유발. 이쥐 형벌. 고대에서 중세까지 사용된 형벌로 피해자의 몸 위에 뜨거운 금속통을 올려놓고 그 안에 쥐를 넣어 쥐가 살기 위해 피부를 파고들게 만든. 일사지를 찢는 말 4대 분리형 형벌. 과거 여러 지역에서 사용된 최악의 처벌. 4마리의 말의 손과 발을 묶고 반대 방향으로 달리게 해 몸을 찢어버리는 방법. 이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형벌은 무엇인가요? 더 놀라운 형벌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